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영국 매체 기브미스포츠는 10일 다니엘 레비 회장이 2001년 토트넘에 부임한 이후 성사시킨 계약을 인물 중심으로 분석한 랭킹을 공개했습니다. 토트넘은 2015년 여름 이적시장에서 레버쿠젠으로부터 손흥민을 데려왔습니다. 손흥민은 입단 후 268경기 103득점 63도움을 주며 토트넘에서 아주 날아다니는 수준이죠. 토트넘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핵심 선수로서 계약 기간이 끝나가는 손흥민을 잡아두려고 몇 개월 전부터 난리를 쳤죠. 기브미스포츠는 토트넘이 2,700만 파운드, 한국 돈으로 약 426억 원에 영입한 손흥민은 이제 8,100만 파운드로 한국 돈 약 1,279억 원 선수로 성장했다라며 계약 후 시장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확신했는데요. 그에 걸맞는 것처럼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탑5인 계약을 했다고 밝혀졌습니다. 최근 20년 동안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에서 손흥민이 다섯 번째로 좋은 계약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기브미 스포츠는 손흥민은 레비 시대 토트넘에서 몇 안 되는 세계적인 선수 중 하나라는 게 이유이기 때문에 순위권 안에 들었다고 설명했죠. 1위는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전 감독이에요. 포체티노 전 감독은 2018에서 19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을 지휘했다는 거 아시죠? 레비 회장 역대 토트넘 계약 탑10에서 영입만으로 선정된 것은 포체티노, 손흥민 등 5명이고 나머지는 판매 혹은 재영입과 묶여서 평가되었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